나사의 제트추진연구소는 최근에 위성과 탐사선 데이터를 분석한 연구에서 화성의 중위도 지역에 위치한 어케디나 플래니시아 지형에서 특이한 것을 발견합니다. 지구에서 두 번째로 가까운 행성, 대기가 존재하는 행성, 하루 자전 속도가 24시간 37분, 물과 얼음이 존재하고 생명체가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행성. 이는 모두 태양계의 네 번째 행성인 화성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화성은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서 과학기술이 발달하면 인간이 가장 먼저 식민지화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행성이죠. 이 때문에 요새 유명한 머스크 형은 예전부터 화성에 인구 100만 명이 살 수 있는 도시를 만들겠다고 선언을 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럼 화성에 도시를 세우기 위해서 어려운 문제는 무엇일까요? 일단 화성에 도시를 세운다고 하면 산소 공급이나 물, 식량 같은 생존에 필요한 요소들이 가장 문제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실제로 가장 어려웠던 것은 화성까지 가는 것이었습니다. 지구에서 가장 가까울 때조차도 7천만 킬로미터에서 8천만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고작 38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달에 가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죠. 때문에 연료를 아끼는 호만전이 궤도로 화성에 가려면 무려 9개월이나 걸리고 화성까지 가기 위한 우주선은 굉장히 커져야 하며 기존의 로켓 방식으로는 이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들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머스크형 덕분에 재활용 로켓이 이미 상용화가 되어 있고 애초에 화성으로 보내기 위해 설계된 스타쉽까지 이륙에 성공을 하는 등 가장 어려웠던 첫 번째 요소가 사라지고 있죠. 실제로 설계했던 제원대로 스타쉽이 만들어지고 안정성이 높아진다면 화성에 인간을 보내는 건 이제 공상의 영역이 아니라 현실의 영역입니다. 사실 이렇게 첫 번째 난관을 극복한다고 해도 화성의 도시를 세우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사소한 문제들이 존재합니다. 일단 대기가 너무나도 낮고 대부분 이산화탄소라서 호흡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나사에서는 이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바꿔주는 기계를 만들었을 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도착한 화성 로버는 이 희박한 대기에서 날 수가 있는 헬리콥터까지 탑재를 했고 무려 4차례 화성 비행에 성공합니다. 또한 큐리오시티가 보내온 방사선량 데이터에 따르면 태양면 폭발 같은 이상현상 이외에는 화성 표면의 방사선량이 국제우주정거장에서 피폭되는 방사선량과 비슷한 수준임이 밝혀지면서 적절한 건축물만 만들면 화성에서 거주하는 것도 이론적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결국 화성까지의 이동도 가능해질 예정이고 거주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숨을 쉬기 위한 산소를 얻는 것도 가능하고 태양광 발전이나 원자력 발전으로 전기도 얻을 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과제는 식량인데 이 중에서도 특히나 물이 중요합니다.
물? 화성에 얼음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문제 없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인사이트 같은 화성의 탐사선이 발견한 대량의 얼음은 주로 극지방 지형에 있었고 이외의 중위도 지역에서는 특수한 장소나 지하 깊숙이에 얼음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었죠. 하지만 화성의 극지방의 기지를 건설하면 물을 수급하기에는 용이하지만 너무나도 추운 환경 탓에 기지로는 적합하지가 않았고 따뜻한 중위도 지방에서 충분한 물을 확보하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말이죠. 나사의 제트 추진 연구소는 최근에 위성과 탐사선 데이터를 분석한 연구에서 화성의 중위도 지역에 위치한 어케디나 플래니시아 지형에서 특이한 것을 발견합니다. 이 지형은 마스 오디세이 탐사선이 촬영한 어케디아 플래니시아의 사진인데 자세히 보면 표면 지형이 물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형태는 지구에 있는 남극 대륙의 빙상에서 나타난 패턴과 놀랄 정도로 유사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연구에 의하면 이 넓은 지대 전체가 얼음으로 뒤덮여 있을 가능성을 의미하는데, 만약 사실이라면 많은 인구가 이 지역에 거주한다고 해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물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물이 확보가 된다면 식량을 재배할 수가 있고 광합성 작용으로 부가적인 산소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최근 과학 저널인 이카루스에 게시된 이 연구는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지표면 아래에서 빙상의 이동이 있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즉, 빙하 아래에 얇은 액체로 된 물이 존재해서 실제로 조금씩 이동하는 빙하가 깔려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만약 과거에 지하 빙하가 흘렀다면 어케디아 플래니시아 같은 특정 지형에 계속해서 축적이 돼서 수자원이 많은 지역이 만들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지구에서 특정 지형에 원유가 매장량이 높은 것처럼 화성판 유전인 셈이죠. 이번 연구에 대해서 마르티네즈는 화성의 중위도 지역은 기온도 온화한 데다가 태양 에너지를 1년 내내 사용할 수가 있는 지역이어서 인류가 거주를 하기에 가장 적합하며 여기에 만약 물까지 얻을 수가 있다면 최적의 장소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화성에 도시를 건설한다고 하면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았는데 이제는 이동과 생존이 모두 기술적으로 가능한 그런 단계에 와 있습니다. 머스크 형이 20년 전에 주장을 했던 화성에 도시를 만들겠다는 계획이 어쩌면 가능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화성 갈 끄니까 이만.